자, 봐봐. 세 개를 더한 게 오고요. 세 개를 제곱한 게 십일이야. 근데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아까 그렇게 쉽게 그런 게 아니고 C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C의 최대값, 최소값. 그러면 이 C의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이 C라는 거는 뭐냐면은 A 더하기 B equal 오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C를 따로 띄, 띄는 거야. 어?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일 빼기 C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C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를 가지고 푸는 거야. 얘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코시를 쓰는 거야. 얘를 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니? 어, 일 제곱 더하기 이제 바로 쓸게요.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 크거나 같다. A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지?
예.
그래서 여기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대신에 십일 빼기 C제곱을 집어넣고 여기가 이고요. 얘 대신에 오 빼기 C를 집어넣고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렇게. 이해 갔어? 그러면 이십이 빼기 이 씨제곱 이십오 빼기 십 씨 플러스 C제곱이 되지? C제곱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C제곱이 되고, 아니 마이너스 삼 씨제곱이 되고, 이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십 씨가 되고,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삼이 되지? 마이너스 곱해주면 삼 씨제곱 마이너스 십 씨 플러스 삼, 일, 삼, 삼, 일, C는 삼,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어? 이 풀이 과정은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이거를 내가 C의 최대값 구할 때 이쪽을 A, B로 이렇게 해서 이걸 쓴다는 게 생각하기에 생각보다 처음부터 막 알고 나오신 거야 뭐든지. 어? 그렇지 않아. 어? 그리고 이제 이거 봐봐. 직각삼각형이 있어. 그럼 우리가 하나 구해야 될 건 뭐야? 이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육, 팔, 십. 됐죠? 일단 구해놓고. 우리가 이 모양이 나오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맨날 하는 게 뭐냐면 넓이를 비교하는 거야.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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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넓이. 넓이를 비교하는 거야. 이 모양이 나오면 넓이를 여기 직각이니까 어떻게 자른 거냐면 삼각형을 이렇게 잘라서 요 삼각형 하나,
I 삼 C
여기 밑에 있는 삼각형 하나, 여기 위에 있는 삼각형 하나, 이 삼각형 세 개를 더하면 전체 넓, 삼각형이 되겠지.
예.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러니까 이게 전체 넓이 아니냐? 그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다시 얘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맞죠?
예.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다시 이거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맞아? 이렇게. 어? 그럼 여기서 사 에이가 나오고 여기서 삼 비가 나오고 플러스 여기 오 씨가 나와. 그게 몇이냐면은 삼, 팔에 이십사. 이게 이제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게 나왔어. 이렇게. 그죠? 어? 어? 산술기하 아니에요? 아니야. 세 개짜리잖아. 그잖아? 세 개짜리. 아, 산술기하 아니야. 아, 물론 산술기하라도 풀 가능성이 있어요. 두 개 어떻게 해줘? 곱해가지고 전개 다 해서. 근데 안 될 거야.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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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도 있어요.
왜요?
될 수도 있어요. 그냥 옛날 같았으면 막 산술기하를 막 활용을 많이 했어. 왠지 알아? 지금은 산술기하를 두 개까지뿐이 안 배워. 근데 옛날에 세 개도 배우고 네 개도 배우고 여섯 개도 배우고 막 했단 말이야.
좀
그러니까 막 활용도가 높지. 지금은 세 개만.
해주세요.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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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여기 봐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얘가 제곱, 제곱, 제곱이고요. 얘도 제곱, 제곱, 제곱이야.
아유,
제곱, 제곱, 제곱이야. 뭘 제곱한 거냐? 그냥 이렇게 쓸게.
이,
니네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 됐어?
예.
제곱. 이렇게. 제곱. 뭘 제곱한 거야? 이렇게. 어? 그럼 크거나 같다. 얘하고 얘 곱하죠? 그지? 루트, 루트 곱하는 거야? 제곱 아래 있는 거? 그럼 A가 약분되고 사, A가 약분되고 루트 십육이 되죠?
나가 나온다.
루트 십육. 사. 얘하고 얘를 곱하면 B가 약분되고 루트 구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곱한 거잖아. 이렇게. 루트 삼 비 곱하기 루트 B분의 삼 이렇게 곱한 거잖아. 그럼 이렇게 약분되고 루트 구가 되잖아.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C가 약분되고 루트 이십오니까 오가 되는 건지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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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B C C A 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몇이야? 이게 몇이야?
이십사. 맞죠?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이게 x라고 칠게. 그냥 귀찮으니까 이게 x 맞죠? 이거 이게 x지? 그럼 이십사 x는 크거나 같다. 이게 몇이야? 십이죠? 십이의 제곱 맞아요? 이십사로 나누면 여기 이십사로 나누면 이 되고 다시 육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려워.
처음에 풀 못 풀지. 뭐예요? 막 이렇게. 이거 봐. 봐봐. 대각선의 길이가 육인 직육면체 겉넓이야. 그때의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의를 최대값 구하래. 이런 거는 거의 가능성이 무조건 높은 게 뭐야? 이렇게 모여있는 거야. 그치? 모여있는 거는 직육면체겠냐? 뭐겠냐? 모르겠잖아? 뭐겠어? 계산을 해봐.
정육면체.
그렇죠. 최대한 같은 거. 그래서 모르겠잖아? 어, 이거 정육면체 아니야? 그럼 풀면 당연히 맞지. 그리고 아까 그것도 마찬가지야. 열나 어렵다고 하는 것도 모르겠으면 무게중심. 어?
찍으세요.
어? 그것도 감이야. 우리가 수학 잘하는 애들은 감이 좋다 그래. 내가 풀진 못하는데 감으로 대충 했는데 맞아. 그게 왜냐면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아 이런 건 대충 이럴 거야. 막 이런 게 있잖아. 그것도 실력이야. 근데 이제 보세요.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어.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C가 있어. 그죠? 이렇게 있어. 대각선의 길이야. 그러면 이걸 대각선의 길이라는 게 이거니까 이거 수직면에서 이렇게 되면 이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니까 여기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건지 알겠지? 피타고라스 정리. 맞죠? 다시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게 없어지고 C제곱이 추가되고 다시 루트가 붙은 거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게 대각선의 길이가 되는 건지 알지? 그게 육이래. 즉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삼십육. 일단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겉넓이. 겉넓이는 에이비 두 개, 비씨 두 개, 씨에이 두 개인지 알겠어? 우리가 어쨌거나 요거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되는 거잖아. 에이비, 비, 씨, 에이. 그잖아. 그럼 요거하고 요거는 우리 맨날 푸는 거 아니야? 고생, 고생, 고생씨? 어? 이거, 이거, 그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equal A 더하기 비씨 더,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 얘는 삼십육이고요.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고요. 얘는 이거예요, 그냥. <laughs> 뭐야. 이렇게 된 거야. 됐어요? 괜찮네. 이렇게. 어? 이거의 최대값 구하래. 이거의 최대값.
그럼 봐봐. 지금 아 이거의 최대값이니까 이걸 통째로 넣을게요. 이, A, B, B, C, C, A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이걸 이쪽으로 넘기고 빼기 이거의 최대값 구하라 이 얘기야. 이거의 최대값. 그럼 얘는 신경 쓸 게 없고 얘 최대값 구하라는 거 아니야. 얘 최대값. 얘 최대값 구하라는 거 아니야. 빼기 삼십육 하면 되지. 얘하고 얘를 보면 바로 코시가 생각나야지. 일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A제곱, B제곱, C제곱 크거나 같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말이야. 어? 그럼 여기가 몇이냐 이게? 삼십육이지?
예.
이게 삼이야. 곱하면 삼, 삼, 구, 삼, 육, 십팔, 백팔. 그럼 이거 이렇게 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얘 최대값이 몇이야? 백팔. 알겠어? 백팔 빼기 삼십육 칠십이. 이렇게 최대값 칠십이. 됐어요? 그때 모든 모선의 길이 합을 구하래. 그때 그럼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제야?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걸로 나눠가지고 일분의 A equal 일분의 B equal 일분의 C, 즉 A equal B equal C일 때인지 알겠어? 그래서 정육면체가 되는 거야. 어? 얘가 A, B, C 같으니까 정육면체 되는 건지 알겠지? A, B, C. 그때 A, 그럼 B 대신에 A 넣고 C 대신에 A 넣고 그러면 A제곱, A제곱, A제곱이니까 삼 에이제곱은 삼십육, A제곱은 십이, 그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어, 사, 삼십이, 이 루트 삼, 양수니까 이 루트 삼, 길이니까. 그럼 B도 이 루트 삼, 같은 거니까. C도 이 루트 삼. 알겠어? 어?